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3단원 지표의 변화 단원에서 흙을 보존하기 위한 시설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왜 흙이 소중할까요? 네, 우리 수업 시간에 배운 것처럼 흙에는 여러 식물들이 살아가고 있고 또 흙 속에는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흙이 다시 만들어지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기도 하죠. 이렇게 소중한 흙이 산사태나 도로공사, 하천공사, 그리고 물에 의한 하천에 의한 침식으로 또는 빗물에 깎여 내려가면서 흙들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런 흙들이 모두 떠내려와서 흙이 아예 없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흙에서 생물들이 살 수가 없고 또 식물들이 흙 속으로부터 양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식물들 역시 살지 못하겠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흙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나무를 많이 심어주거나 또는 여러 가지 재료로 만들어진 구조물을 덮어주어서 흙이 깎이지 않도록 하는 시설물을 설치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흙을 보존하기 위한 시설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필요한 준비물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시설물 만들기를 위해서는 먼저 설계를 위한 스케치북, 그리고 그림 도구, 시설을 만들 때 필요한 수수깡 여러 개와 시침핀 여러 개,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 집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양파망, 양파를 담아두는 망이죠. 그리고 셀로판 테이프, 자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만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담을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준비물을 한 가지씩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만드는 순서는 여러분 생각을 가지고 흙이 흐르는 물에 깎여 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시설물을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어 봅니다. 그림으로 나타낼 때 자세히 나타내면 만들 때 도움이 되겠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그린 시설물 그림을 보고 그리고 여러분이 준비한 준비물을 활용해서 시설물을 만들어 봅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만든 시설물을 모래 위에 설치해보고 그 위에 물을 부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여러분들이 살펴본 방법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의 다양한 시설물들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는 다양하고 창의적인 모양의 시설물들을 만들고 실험해 본 후에 친구들의 시설물들을 보고 개선해야 할 점을 이야기해 보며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 만나요. 안녕.